좌로 정렬, 우로 정렬, 아래로 정렬, 위로 정렬.
안녕하세요. 아이라벨 아이태그입니다. 오늘은
프로그램에서 텍스트 상자 내 문자를 가운데 정렬하고 싶을 경우 어떻게 하나요? 텍스트 상자 자체 정렬밖에 안 보여서 사용하기가 여러모로 불편합니다.
라는 질문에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텍스트 박스 안에 있는 문자들을 정렬하는 방법은 텍스트 박스를 마우스 우클릭해 주신 뒤 좌우 정렬을 클릭하시면 문자를 왼쪽, 가운데, 오른쪽으로 정렬할 수 있고, 상하 정렬을 클릭하시면 문자를 위, 가운데, 아래로 정렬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간격 벌리기라고 해서 텍스트 상자 안에 문자의 간격을 띄워주는 기능도 있네요. 추가적으로 텍스트 상자 자체를 디자인 칸 안에 정렬하는 방법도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왼쪽 위에 객체 정렬에서 왼쪽, 가운데, 오른쪽, 위, 아래, 위, 위, 아래 정렬할 수 있고, 라벨 한 칸의 가로, 세로 크기로도 정렬할 수 있습니다. 텍스트 박스 안에 있는 문자를 정렬하는 것과 텍스트 박스 자체를 정렬하는 것 정말 쉽죠? 그럼 안녕!